대화하는 것도 녹화가 되긴 하는데 뭐, 뭐 어때?
잘 안 들리는.
근데 생각보다 잘 들려.
어,
음. 뭐 너희들이 원하면 안 올릴 수도 있어. 뭐 혹시 본인이 목소리가 좀 많이 들어간다 싶으면 말하면 그냥 쌤 바로 영상 내릴게. 알았지?
아예
아니면 톡방에만 너희들만 볼 수 있게 특정 원하는 사람한테만 쌤이 영상 보내주는 걸로. 자, 봅시다. 자, 일단은 자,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 거네, 맞지? 자, 일단 그때 저번 시간에 쌤이 여기까지만 하고 마쳤던 기억이 있어. 어떤 거냐면 곱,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볼 수 있다. 기억나니? 맞지? 자, 이를 나눈다라는 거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이 뜻이지. 얘를 이등분하고 그 중에 하나를 가져간다는 거지. 이등분한다라는 건 분자를 분모를 두 배로 한다는 거 아이가? 그 다음에 내가 그 하나만큼 가져간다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우리는 이를 나누는 행동은 곱하기 역수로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친구들을 그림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은 솔직히 말할게. 그림으로 그 수의 계산을 표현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야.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시켜, 이 사람들이. 맞지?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시킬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 자, 일단은 지금 오분의 사니까 이 친구가 그림상 뭐야? 오 등분을 한 다음에 네 칸을 색칠했지. 그러면 이 자체로 오분의 사를 표현하지 않겠어? 맞지? 근데 내가 이를 나눠, 이를 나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파란색으로 색칠된 친구를 이등분한다는 거지. 맞지? 이등분하고 그의 한 칸을 떼간다라는 의미에서 오분의 이가 된다라는 거야. 알았지? 이게 그림적인 방법이야. 자, 그 다음에 자, 사분의 삼 나누기 사야. 이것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사분의 삼 나누기 사를 뭐야? 어, 잠깐만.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이제 우리는 분수의 곱셈 같은 경우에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라는 철저한 계산 철칙을 지키고 있지, 맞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십육분의 삼이 답이 된다라는 거야. 근데 지금 보면 이 친구가 좀 뭐 색다르게 해놨어. 어, 우리가 분수의 자연수, 분수의 나눗셈을 하는 거는 제일 효율적인 방법은 뭐냐면 어, 분 곱하기 역수거든? 근데 지금 얘는 어떤 방법이냐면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한다라는 철칙이 있지. 삼을 사로 나누고 싶은데 삼이 사로 안 나누어 떨어지잖아. 그러면 삼을 사로 나누어 떨어질 수 있게 삼과 사의 공배수 중인 하나인 십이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삼을 십이로 바꾸기 위해서는 네 배를 해줘야 되지. 분모도 네 배를 해주고 난 후에 십이를 사로 나누는 답을 제시하는데 뭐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니야. 근데 이런 걸 우리는 어떤 방법이라고 하냐면 비효율적이란 거지. 뭐 좀 빗대어 표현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숟가락으로 밥을 퍼. 그냥 근데 넣으면 되잖아. 이게 역수 곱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비행기를 만들어.
그리고 자기 입에 집어넣어. 그런 좀 뭐야? 배에 들어가긴 해. 풀리긴 해. 근데 뭐하다? 좀 비효율적이라는 거야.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아 그럼 분자는 분자끼리 나눈 행동이 완전 의미가 없냐? 그건 아니야. 어떨 때 또 의미가 있냐면, 자, 이런 경우에 또 의미가 있어. 삼분의 사를 이로 나누잖아. 근데 뭐야? 분자끼리 나눠 떨어지잖아. 그러면 얘는 그냥 삼분의 이로 뭐야? 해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럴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야 쓰지 않는데, 근데 특수한 경우도 있다라는 점 우리는 뭐야? 명심해야 돼. 그리고 우리 분수의 곱셈에서 절대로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 없는 개념인데 그게 바로 뭘까? 두 글자. 분수의 곱셈에서 정말 중요한 애가 있었어. 약분. 맞지 얘들아? 약분. 혹시 기억나? 약분? 약분이란 무엇이냐면 분모 분자의 공통약수를 서로 뭐야? 동시에 날려버린 행동을 약분이라고 하잖아. 맞지? 어 그러면 이게 쌤이 좀 예시를 한번 들어줄게. 어 십을 이분의 오로 나눈다고 한번 생각해볼게. 그러면 십 곱하기 오분의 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있잖아. 이게 어 오와 이는 약분이 안 돼. 근데 지금 분자가 십 곱하기 이로 연결이 돼버렸지. 그러면 십과 오도 약분의 대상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십과 오는 약분할 때 제일 효율적인 방법은 뭐야? 둘의 최대 공약수로 한 방에 나누는 거지. 맞지? 그러면 얘가 최대 공약수가 오가 되니까 오로 나누면 오와 십이 일과 이가 되지 않겠나? 그 답이 사가 되는 거야. 근데 약분은 있잖아. 이게 정말로도 정말 좋은 행동이 뭐냐면 약분을 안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근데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최종적으로 답을 할 때 약분이 안 되어 있는 수를 답하면은 정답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냥. 맞잖아. 맞지? 그러면 약분은 있잖아. 갈수록 어려워. 약분할 때는 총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곱하기 역수로 바꾸는 바로 이 순간. 두 번째, 어, 두 번째 순간은 뭐냐면 얘를 이제 분자끼리 곱하겠다라고 마음먹는 순간. 그 다음에 세 번째, 다 하고 나서. 맞지? 자, 당연히 언제 하는 게 좋겠냐? 이 처음 이 순간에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왠지 아나? 일단 이 순간에 눈에 잘 보여. 아, 눈에는 물론 눈에 잘 보이는 건 이 두 번째가 더 잘 보이긴 해. 근데 이 두 번째로 가는 행동의 단점이 뭔지 아나? 두 번째로 가는 행동을 적어야 돼. 그게 단점이야. 쌤 있잖아. 이게 초등학교 수업이든 중학교 수업이든 고등학교 수업이든 이런 말을 합니다. 문제를 풀 때 풀이를 적을 거 아니야. 맞지? 풀이를 적는 데 있어서 피로도라는 게 있거든. 수학 문제를 풀 때는 머리를 쓰고 손으로 직접 쓰고 하면서 몸과 마음이 피로해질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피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체력적인 환경을 일단은 배제하더라도, 물론 배제하면 안 되지만 최대한 효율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풀이 과정을 생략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가야 돼.
알았니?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단원에 맞이해야 될 첫 번째 효율은 약분은 맨 처음에 한다는 거야. 곱하기 역수인 그 순간. 알았니? 약분을 하면 일단은 당연히 수 자체들이 어떻게 되겠어? 줄어들겠지. 아, 그럼 당연히 계산에 대한 그 오류의 확률도 뭐 하겠어? 줄어드는 거야. 무조건 좋은 거야. 알았지? 근데 약분이 내가 이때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보여. 그러면 어차피 이거 해도 없는 애니까 그냥 계산하면 돼. 단단하게 믿고. 그 대신 이거를 좀 더 철저하게 찾아야 되겠지. 알았지? 음, 자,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팍팍. 자, 그림을 보고 칠분의 육 나누기 삼은 몫은 얼마냐 물어보네. 맞지? 자, 곱하기 역수가 아니라 얘는 육을 그냥 삼으로 나누면 되지. 맞잖아. 분자끼리 나눠지잖아. 그러면 육 나누기 삼이니까 두 번째 네모에는 뭐가 들어가겠어? 이가 들어가겠지. 어, 페이지는 여기 팔 쪽에 적혀있는 예제 칠 번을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팔 번 보자. 자, 팔 번. 어, 근데 얘들아, 팔 번은 너무나도 아름답게 분자끼리 어때? 나눠 떨어지잖아. 그러면 첫 번째는 바로 구분의 사, 세 번째는 이십이분의 그렇지. 근데 뭘 확인해줘? 약분 확인해줄까? 아우, 약분 안 돼. 맞지? 음, 자, 그 다음에 구 번 봅시다. 혹시 빠르면 말해줘. 자, 구 번 보면, 자, 그림을 볼게. 자, 육분의 오야. 육분의 오를 이 등분 했지. 자, 일단은 이거 그림은 이거를 모든 과정과 완성 단계를 담아놨는데 어떻게 순서대로 했는지 보자. 육분의 오를 표현하기 위해서 육 등분을 한 후에 다섯 개를 색칠을 했어. 근데 그거를 이 등분을 한 거야. 그림적으로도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알았지? 그러면 이제 육분의 오 나누기인데, 아이고야, 얘는 뭐야? 안 나누어지잖아. 근데 얘는, 자, 근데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나는 효율적인 방법이 곱하기 역수라는 걸 알아. 근데 문제에서 가는 방향이 그게 아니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문제대로 가져야 돼. 왜냐면 이게 뭐 좀 예를 한번 들어볼게. 누군가가 쌤한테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 갑자기 쌤이 쌤의 모든 걸 말해. 좋아하는 음식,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산, 전화번호 다 말해. 쓸데없지. 물론 쌤을 더 잘 나타내는 건 그 모든 정보겠지. 근데 이름이 뭐냐고 했잖아. 맞지? 이건 뭐냐면 곱하기 역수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곱하기 역수로 가면 오류가 발생하겠지. 여기서는 어떤 원하는 방법이냐면 만약에 너희들이 파악이 안 돼. 그럼 잘 봐. 일단은 같은 수잖아. 근데 나누기는 그대로지. 그러면 이 육분의 오와 이것도 뭐 해야 되겠어? 똑같아야 되겠지. 육이 두 배가 됐지? 그러면 오도 두 배가 되는 거야. 근데 이러한 행동을 왜 해줘? 분자끼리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거야. 맞지? 어 그러면 십을 오로, 이로 나누니까 십이분의 오가 된다. 뭐 비효율적이지만 일단은 이러한 방법이야. 알았지?
뭐 십 번은 그렇게 안타깝지만 비효율적으로 한번 풀어볼까? 얘들아, 오는 사로 안 나누어 떨어지지? 오의 배수 중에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제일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누굴까? 오의 배수 중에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 맨 처음의 수. 자, 십, 십오, 그 다음 이십이지.
이십.
그러면 이십을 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 몇 배 해줘야 돼?
네.
네 배 해주면 팔분의 이십이 되겠지.
네.
를 사로 나눈 거니까 바로 팔분의 몇이 될까?
팔분의 오.
그렇지. 근데 얘들아, 이거 실질적으로는 뭐야? 이렇게 한 방에 끝낸다라는 거야. 알았지? 근데 뭐 이거는 뭐 실전이지만 뭐 그래도 원하는 방식대로 가보자. 자, 우리도 뭘 찾아야 되냐? 칠을 육으로 나누고 싶잖아. 칠이 육의 배수 알지? 그럼 칠과 육의 공배수를 찾아야 되겠지. 칠과 육의 공배수 사십이 있지 않나? 사십이가 되기 위해서는 그 몇 배를 해줘야 돼? 여섯 배.
여섯 배.
그러면 이 첫 번째 분수는 여섯 배, 여섯 배 해주면 몇 분의 몇?
육십 분의 사십이.
를 육으로 나누는 거지. 맞지? 육십 분의 몇가 됩니까?
육십 분의 칠.
그렇지. 좋습니다. 그치? Good. 자, 다음 페이지 가보자. 자, 분수의 나누기 자연수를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기. 자, 이제 드디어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기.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기지. 곱하기 역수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아.
알았지? 아, 좋아야 돼. 이제 효율적으로 마음껏 눈치 안 보고 풀 수 있어. 알았죠? 자, 일단 삼분의 이 나누기 오네. 삼분의 이 나누기 오는 세 칸 중에 두 칸을 오 등분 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세로로 등분했기 때문에 다시 하는 오 등분은 가로로 가는 거야. 그럼 이만큼이지. 근데 이만큼이 따져보니까 뭐야? 자, 셋, 다섯, 열다섯 칸 중에 두 칸이잖아. 맞지? 어, 어, 그럼 있잖아. 오 등분 한다라는 거지. 오 등분 한다라는 말은 분모를 다섯 배 시킨다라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게 곱하기로 본다면 이 오가 어디에 곱해진다라는 거야? 분모에 곱해진다는 거야. 쉽게 말해서 곱하기 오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십오분의 이니까 근데 그 전에 뭘 확인해야 돼? 어, 이렇게 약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잖아. 맞지? 이렇게 약분하면 안 돼? 큰일 납니다. 십오분의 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밑에 그림으로도 한번 가보자. 자, 그림 보면 자, 이거 온전한 한 칸이지. 근데 삼 등분 된 것 중에 두 칸이니까 삼분의 이와 일인 삼분의 오인 거야. 얘를 이 등분 하니까 세로로 잘랐으니까 가로로 샥 갈겨버리는 거야. 맞지? 갈겨보니까 이거 총 열두 개 중에 다섯 개 아이가? 맞지? 그러면 최종답은 십이분의 오가 되는 건데, 자, 얘는 뭐냐면 자, 이 눈금선이 이분의 일이라는 의미잖아. 맞지? 왜냐면 봐봐. 영과 일의 정중앙에 있잖아. 이분의 일이지. 자, 그러면 자, 이를 나눈다라는 거는 이분의 일 배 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최종적인 답안은 뭐가 될까? 육분의 오가 된다라는 거야.
알았니? 음. 좋아, 좋아. 근데 얘들아, 쌤 수업에 대답을 열심히 하면 뭐 이런 좀 상, 상품이나 이런 게 많아. 뭐 숙제를 덜 줄 수도 있고 뭐 숙제나 이런 뭐 다른 혜택이 많으니까 대답을 같이 열심히.
어허.
알았지? 어, 왜냐면 이게 공부를 할 때 있잖아.
에.
쌤은 공부할 때 이런 주의야.
에.
오감을 다 활용해야 돼. 물론 냄새나 촉감 이런 건 아니지만 말하고 듣고 보고, 맞지? 쓰고 이 모든 걸 다 해야 그제서야 심기체가 완성이 되면서 공부의 효율이 올라가는 거야.
에.
맞지?
에.
쌤이 뭐 다른 누군가가 보기에는 이 사람은 오십 분 수업 시간도 아까운데 자세히 보면 다른 얘기하는 거 한 오 분 십 분 있고 가끔 어느 날 아이스크림 먹는다고 십 분 날려먹어.
나이스.
어 근데 그런 행동은 이런 좀 첫 만남이 아니고서야 좀 서로 호응도 잘 되고 너희들이 이 뭐야 오감이 좀 활용이 된다, 효율이 잘 나온다, 아 그럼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뭐 우리가 좀 다른 시간을 더 쓰더라도 그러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게 더 맞다고 판단되면 그렇게 하니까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열심히 하면 그러면
알았지? 자, 이것도 가자. 자, 곱하기 역수로 다 바꿔보자. 이거 칠분의 삼 곱하기
일분의
일분의 이의 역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지? 아, 괜찮아. 충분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약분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그대로 새로운 분모는 뭐가 돼?
십사분의 삼.
분의 삼이 되겠지. 그치? 자, 적었으면 이 번 가보자. 구분의 팔 나누기 오는 구분의 팔 곱하기 오분의 일이겠지, 맞지?
오분의
자, 이거 약분돼 안 돼? 음, 안 돼. 그러면 새로운 분모는 뭐가 돼?
사십오분의 팔.
사십오분의 팔이 된다. 맞지? 자, 그 다음에 자, 사분의 삼 나누기 칠을 사분의 삼 곱하기 칠분의 일로 바꿀 수 있겠지?
칠분의 일.
그러면 칠분의 일 곱하게 된다면 약분돼 안 돼?
어, 안 돼요.
음, 안 되지. 그러면 새로운 분모와 분자는 뭐가 될까?
이십팔분의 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지? 자, 이번에 팔분의 십삼을 팔로 나눠. 자, 이거 뭐야? 지금 일단은 팔분의 십삼 곱하기 팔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
팔분의 일.
약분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음, 안 돼. 그러면 분모는 분자는 십삼이 된다라는 거야.
육십사분의 십삼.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대분수 자연수인데, 자, 대분수는 그냥 있잖아. 어, 대분수는 이런 느낌이야. 자, 대분수를 쌤이 딱 한 줄 평을 할게. 결론으로는 훌륭하지만 과정으로는 형편없다. 다시, 결론으로는 후-, 훌륭하지만 과정으로는 형편없다라는 거야.
너희들이 있잖아. 이와 오분의 이라고 하면은 어, 두 칸과 오분의 이 칸이 같이 있구나 라는 뭐야 확 와닿잖아. 근데 얘를 우리가 아직 계산 중이야. 그러면 얘는 뭐야? 형편없는 수라는 거야. 뭘로 다시 바꿔줘야 돼? 가분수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야. 알았니? 왜냐면 얘는 외관을 좀 중요시하는, 흔히 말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포장된 음식이라고 보면 돼. 근데 내가 식사 중이야. 그럼 포장 뭐 해야 돼? 뜯어야지. 오분의 이와 오분의 일을 뭐야? 이와 오, 몫과 그 수를 곱한 다음에 나머지 일을 더해준 오분의 십이로 바꿔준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어 그러면 분모가 커져갖고 계산 실수의 위험이 올라가겠는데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대분수 상태로는 계산을 못해. 알았지? 너희들 근데 아마 이 기억은 있을 거야. 대분수를 유지한 채로 더하고 뺄 수 있었지. 맞지? 자연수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맞아. 근데 곱셈은 그 과정을 하려면 초등학교 내용은 안 됩니다. 알았지? 곱셈도 불가능한 건 아니야. 근데 특수한 분배 법칙이라는 것들을 지켜야 되는데, 근데 딱 말할게. 그거 할 바엔 가분수로 바꾼 게 나아. 알았지? 곱셈도 그렇게 대분수로 유지할 수 있는 상태로 할 수 없는 건 아닌데, 근데 그 하려는 과정에 공정 과정이 많이 필요하고 그거 할 바엔 가분수로 바꾸는 게 나아. 알았지? 응. 자, 뭐 같습니다. 자, 뭐야? 오분의 십이로 바꾼 다음에 어 분자끼리 나눠 떨어지니까 오분의 이 라고 답하는 거야. 맞지? 혹은 뭐야? 분자로 나눠 떨어지든 말든 나 몰라 곱하기 역수다 가는 건데, 근데 이 문제에서 한해서만큼은 일 번이 승리야. 왜? 분자끼리 나눠 떨어지는데 왜 굳이 내가 곱하기 역수를 가냐 이 말이야. 맞지? 음. 바로 이거 갖다 대면 입이 있는데 왜 비행기를 만드냐 이거야. 음, 그렇지. 자, 그러면 밑에 어 잠깐만. <laughs> 밑에 좀 답 좀 공개되어 버린 답을 좀 지워올게.
오, 보자.
안돼.
공개된다, 답이.
어차피 쌤이랑 같이 할 건데 뭘. 맞지? 근데 얘들아, 결론을 낼 때 가분수는 대분수로 해줘야 돼. 왜? 결론으로서는 훌륭한 수야. 대분수는. 알았지? 아, 왜 이래 왔다 갔다 해 라는 느낌인데 어쩔 수 없어. 그치? 자, 오와 사분의 일을 나눌 이 칠을 어떻게 계산하냐 이거지? 자, 계산하는 중이니까 자, 오, 사, 이십에 일을 더한 사분의 이십일이 되겠지.
이십일,
어, 근데 얘는 뭐야? 분자끼리 깔끔하게 나눠 떨어지잖아. 그럼 바로 사분의 음 되는 거야.
삼,
근데 얘는 똑같은데 아 몰라, 나는 그냥 무조건 그냥 역수로 할래. 뭐 틀리진 않아. 자, 약분 되지? 자, 이거 칠로 나눠짐으로써 이거는 뭐가 돼?
일, 삼,
얘는? 음 그렇지. 그치? 그러면 최종적인 분모는 뭐가 돼?
어, 이십팔 분의 일단은
아, 이십팔 분의 이십일을 한 다음에 이 사람은 약분했네. 아우, 좀 불만이다. 이 사람은 약분을 늦게 했어. 잘못된 거야, 이놈, 이놈. 근데 뭐 여기는 한 칸을 더 원하니까 어쩔 수 없네. 분하지만 이렇게 하자. 그러면 얘는 이 상태에서 좀 요거를 지우고 요 상태에서 사와 삼이 되는 걸 보여줘야 되겠네. 맞지? 자, 밑에 가봅시다. 자, 다음을 계산하라 라고 되어 있네. 맞지? 자, 이와 삼분의 일을 재빠르게 가분수로 삼분의 팔이지. 어, 삼, 팔과 사는 나눠 떨어지니까 얘는 역수할 거 없이 바로 삼분의 이가 되겠지. 자, 일과 구분의 오는 구분의 십사지. 근데 십사와 삼은 안 나누어 떨어지니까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고 해버리는 거야. 알았어? 어, 그러면 이거 약분 안 되지. 그러면 새로운 분모는 뭐가 될까?
이십칠 분의 십사.
이십칠 분의 십사. 이거 약분 그 전에도 안 됐으니까 이 이후에도 볼 필요 없어. 알았지? 이게 숫자 커지면 약분 될까 찾는데 이전에 안 찾아졌잖아. 그러면 이 이후에도 없는 거야. 나 믿어. 알았지? 쌤 믿으세요. 그 전에 없으면 이후에도 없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삼과 칠분의 오야. 자, 칠분의 이십육이면 아이고야, 이십육은 이로 나누어 떨어지잖아. 뭘로 나누어 떨어져?
십삼으로.
근데 가분수네? 자, 십삼을 칠로 나누면 몫이 뭐야? 일이고 나머지는?
일과 십일 분의 육.
맞지? 우리 가분수로 대분수로 바꾸는 건 몫을 자연수로 나머지를 분자에 적는 거지. 맞지? 네. 자, 사 번 보자. 자, 사와 팔분의 일은 팔분의 삼십삼. 어이구야, 삼십삼 오로 택도 없지. 곱하기 오분의 일인 거야. 자, 이거 눈 씻고 찾아봐도 약분 보여 안 보여? 그 다음에 사십분의 삼십삼 그대로 적어주면 돼. 알았죠?
음.
아이 좋아. 자, 진도는 다 나갔어. 근데 음, 근데 쌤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숙제가 적다라는 장담은 쌤 못합니다.
숙제가 많을 거야. 숙제는
어, 숙제가 제법 있을 거야. 왜냐면 우리 교재 라인도 좀 바뀌었어. 지금 원래 좀 보던 책이랑 좀 다르지.
저번에
개념하고 유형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잖아.
아
그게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문제가 많아졌어. 맞지? 근데 쌤이 장담할 수 있는 건 그때보다 더 많은 지식과 배움을 선물해 줄 수 있어. 근데 그 과정은 당연히 뭐 하겠어? 더 적게 하면서 더 많은 걸 얻어갈 순 없어. 맞지? 숙제가 좀 늘어날 거야. 근데 뭐 무자비하게 나가진 않을 거야. 일단 숙제 말할게. 자, 페이지. 자, 일단 여기 십일 쪽 개념책, 개념책 십일 쪽 여기 전부 다 숙제 체크합시다. 밑에 이렇게 체크합시다. 알았지? 십일 쪽 체크. 그 다음에 십이 쪽, 십삼 쪽. 자, 일단은 개념책은 이 세 바닥. 알았지? 근데 뭐가 더 있겠어? 유형책 꺼내볼래? <laughs>
저번에 숙제 없었으니까.
선생님도 뭐 미안합니다. 쌤도, 쌤도 이러기 싫어. 쌤도 숙제 조금 좀 해서. 자, 유형책 사 쪽,
까지만요.
오 쪽,
네.
육 쪽 여기까지.
어, 생각보다 괜찮아.
여섯 바닥. 목요일까지입니다. 알았지? 자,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오 분 동안에 그 일단 문제 풀면서 그 다음에 문제 풀면서 본인이 헷갈렸던 개념이나 이런 부분은 좀 질문하시면 되고, 한이는 저번 시간에 우리 쌤이랑 좀 소개하고 어떻게 하고 뭐 얘기한다고 살짝 영어 그냥 나갔어.
생각보다
<laughs> 이거 지금 풀어볼래? 알았지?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음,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시간 되게 빠르지?
네.
좋았어.